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아니, GPT로 카톡이 된다고? 얼마 전 GPT에 이 버튼을 누르면 엥? 단체 채팅이 된다고 하던데 공동으로 모여서 여기서 무슨 질문 같은 걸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진짜 카톡처럼 단톡처럼 쓰는 거더라고. 수십 명 정도의 인원을 최대로 초대해서 여기서 서로서로 대화하다가 챗봇 느낌으로 GPT를 초대해서 도움받는 느낌이야. 어떻게 보면 GPT도 채팅 멤버로 참여해서 함께 떠드는 느낌인 거지. 그렇게 된다면 업무용 내용을 여기서 이야기하다가 회의록이나 어떤 도움을 달라고 하면 우리가 말했던 내용들을 따로 정리해서 GPT에게 물어보지 않아도 되는 강력한 장점이 되는 거지. 또 친구들끼리 떠들면서 여행 계획을 짜달라고 하든지 벌칙을 하든지 그런 식으로도 쓸 수 있지. 그럼 내가 개인적으로 GPT에게 물어봤던 내용들이 심란한 게 많을 수도 있는데 이걸 눈치 없는 GPT가 개인 사정을 단톡에 유포하지 않을까 싶지만 개인과 사용된 기록은 아예 단톡에 GPT와 공유되지 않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돼. 아직은 한국, 일본, 대만, 뉴질랜드에서만 제공되는 서비스인데다 에이전트 모드나 코드 작성 등 고급 기능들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사용에는 약간 제한이 있을 수도 있지만 단톡에서 뭘 할지를 잘 정하기만 한다면 굉장히 도움받을 수도 있겠더라고. 심지어 어플로 요즘에 GPT 많이 쓰니까 카톡처럼 쓰는 것도 가능해. 근데 내가 실험해본 결과로는 아직 어플에서 알림을 받을 수는 없어서 진짜 카톡처럼 쓰기는 약간 애매하던데 이것만 개선되면 개꿀잼.